진짜 배가 고플 때 나타나는 증상을 좀 알아야 됩니다. 몸이 진짜 배가 고프면 어떤 증상이 나타나냐? 진땀이 나고 어지럽고 머리 아프고 미식거리면서 피곤하고 막 쓰러질 것 같고 가슴도 뛰고 손발이 떨려요. 이런 증상이 하나만 나타나는 게 아니라 한꺼번에 막 같이 나타납니다. 이건 저혈당입니다. 그러니까 이러한 증상이 나타날 때는 몸이 진짜 배가 고픈 거니까 반드시 먹어주셔서 그 배고픈 상황을 해결을 해 주셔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은 쓰러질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이것 말고 그냥 뭐 단순히 좀 머리가 아프다거나 아니면 어, 어지럽다거나 아니면 좀 피곤하면서 배고픈 게 확 밀려올 때가 있습니다. 이건 다 머리가 만들어낸 가짜입니다. 진짜가 아니에요. 이건 왜 그러냐? 내가 먹던 습관, 그 다음에 스트레스, 피로, 생리 때 호르몬의 변화, 그리고 내가 못 먹었다는 어떤 서러운 생각들이 머리로 하여금 배고프니까 먹어 먹어 소리치게 만드는 겁니다. 이건 진짜가 아니에요. 이때 물론 먹을 수는 있습니다. 하지만 먹으면은 몸이 필요하지, 필요로 해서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실제 살이 안 빠집니다. 혹은 살이 찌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내가 진짜 배가 고픈지 안 고픈지에 대해서 판단을 하고, 그게 진짜 배가 고프면 반드시 먹고, 그렇지 않으면은 이 가짜 배고픔에 속으시지 말고 음식을 컨트롤하면은 체중이 내려가는데 도움이 될 수 있으니 그걸 좀 확인을 하고 드셔주는 게 필요합니다.